이 문제의 풀이 핵심은 문제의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보조선을 잘 활용하여 풀면 되겠습니다. 이 그림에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은 서로 넓이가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과 빨간색으로 빗금친 부분이 넓이가 동일합니다. 그러면은 구하는 넓이는 큰 삼각형에서 이 작은 삼각형을 빼고 곱하기를 2를 하면은 구하는 넓이가 되겠습니다. 먼저 S1을 구해 보겠습니다. 이 삼각형에서 높이를 H로 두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 부분은 루트 3분의 H가 될 것이고 이 부분은 H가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길이와 이 길이를 더한 것은 5가 되겠습니다. 이 부분을 풀면은 높이는 이렇게 나오고 S1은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하면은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S2를 구해 보겠습니다. 정삼각형의 넓이 공식을 적용하여 풀면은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구하는 넓이는 이렇게 될 것이고 답은 23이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선분 XN을 선분 XY와 겹쳐지도록 접었을 때 접힌 부분이 빨간색 선이 된다는 것을 보여보겠습니다. 선분 OX의 길이는 루트 3이 되는데 삼각형 AOY에서 이 부분의 각은 60도가 되겠습니다. 길이는 2고 따라서 선분 OY 길이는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. 따라서 선분 OX는 선분 OY 길이의 2분의 1이고 값은 루트 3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 부분은 45도가 될 것이고 이 부분이 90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45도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 이 길이가 루트 3이기 때문에 이 길이도 루트 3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선분 OD의 길이는 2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것을 만족시켰을 때 접힌 부분에서는 빨간색 선이 되겠습니다.
여러분의 구독은 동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